내가 아주 중요한 걸 싸왔다고요. 아, 배고파. 저기, 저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에 밥과 함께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는 그것이 있다는 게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맞나요?
예.
어디로 가면 되나요? 네.
일단은 이쪽 오셔서 위생 가운으로 갈아입으시고,
네. 네? 아니, 그냥 저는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아, 밥 한 번 먹기 힘드네, 진짜. 어머, 어머.
예. 먼저, 예, 머리카락이나 그런 이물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예.
어떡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오늘 밥과 함께 먹고 싶었던 거 김입니다, 김! 오, 어떡해, 이 향기 보세요.
지금 설비를 통과하면서 이물질 있는 김은 이쪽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보시죠.
얘는 건강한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런 것들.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봐요. 아무, 진짜 아무 이상 없어 보이지? 이거 하나 때문에 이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 다 걸러낸다는 거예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자, 이제 원초 이물 선별기에서 선별된 김은 여기서 기름이 발리고 소금이 발립니다. 여기서 이제 완전 익혀진 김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갈라지는 기름, 이건 어떤 기름을 쓰시나요?
예. 저희는 카놀라유에 참기름을 혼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 참기름도 혹시 이렇게 직접 방앗간에서 직접.
예. 양이 많다 보니까.
네. 사실 김 하면은 고소함이 생명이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소금의 양이나 뭐 참기름의 양이나 이런 것들도 적당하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건 업체마다 틀리겠지만 저희는 저희 나름의 레시피로 해서 그건 업체의 비밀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김이 쭉 올라갑니다.
오!
쭉 올라가서
어, 이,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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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예. 포장이 되고, 예, 예.
알아서 포장까지.
그리고 혹시 모를 이제 금속 이물을 여기서 걸러줍니다.
와. 아, 여기서 또 해요?
예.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이 자성이 있는 테스트 눌러면은
오, 오, 아, 아, 그래요?
<laughs> 걸러주는 겁니다. 예. 포장된 것이 이제 여기 또 자동화 설비로, 예전에는 다 작업자들이 직접 했는데 이제는 기계들이 대신해줍니다.
어머, 어머, 어머. 네. 어, 다 하네요, 그냥.
예, 예.
뭐, 믿고 맡겨도 되겠네요, 기계한테.
그렇죠, 그렇죠.
김이 그렇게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지금 대만이나 동남아 쪽, 중국 쪽 수출 나가고 있는데, 저희는 뭐 밥 반찬으로 먹는 거지만 그쪽에서는 스낵 개념으로, 건강식으로.
어. 아, 맞아. 이게 약간 좀 이 안주가 좋단 말이야.
예. 그죠?
이 광천 조미김만의 매력이라고 하면 또 뭐가 있을까요? 광천김 하면 정말 알아주잖아요.
광천김 같은 경우에는 서천에서 나는 좀 얇고 서해안 특유의 김을 사용하다 보니까 다른 지역과는 좀 차별성이 있는 게 식감이 좋고 얇아서 바삭바삭하고 좀 그런 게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게 다예요? <laughs> 아, 제가 할 것은 아, 네.
예, 여기서 같이 포장하는 걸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머니 안녕, 안녕하세요.
네, 이 완제품을 이제 뭐 날짜나 특이사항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잘 봐야 돼요.
네. 네.
두 개를 집어 넣으시고 잘 덮은 다음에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네. 어. 아호. 야, 간단하네요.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아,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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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예, 계속 밀려 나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빨리, 빨리.
계속 밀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아니에요? 아, 네네.
<laughs>
어머니는 여기서 몇 년 동안 일하신 거예요? 이 년이요? 와. 아니, 아까 우리 어머니 하시는 거 보니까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이제 휴게 시간이, 휴게 시간이니까 한번 쉬러 가시죠.
네? 휴게 시간 여러분.
예.
갑시다. 쉬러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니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요?
네.
저는 저기 외지에서 이주해 와갖고 저기 일한 지는 한 오 년, 아, 육 년 정도 됐어요.
오, 네. 오 년이요? 와. 광천김은 자주 드세요?
아, 예, 그렇죠.
어, 어때요?
저희는 먹으면 저희 김 먹죠.
어,
저희 김 중에서 그 숯불맛김 특히 맛있어요.
숯불맛, 숯불맛 김이요?
네, 아, 안 드셔보셨구나.
네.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그걸 먹어야겠네. 아니, 우리 공장장님이 나한테 그런 것도 안 알려주고, 어?
<laughs> 네.
일만 시키고 지금, 네? 와.
여기는 저희 이제 완제품 보관 창고 겸 이제 실제 작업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얘네들이 이제 하루 일하면 꽉 차요. 꽉 차면은 저, 저, 이제 물류창고로 이제 출고가 되는 겁니다.
아. 음. 뭐 하루에 보통 몇 박스 정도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생산량은 하루에 한 사천 박스 정도 나오고, 예.
사천 박스요? 어, 아, 저기, 저기, 저렇게 내려온다.
예, 지금 내려오고 있죠. 아까 넣으셨던 게 저 위에서 쭉 내려옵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거를 또 선별해서 여기서 나오는 이 김 종류는 한 몇 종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종류별로, 예, 예. 오십 한 네 가지 품목을 저희가 생산하고 있고, 주력으로 이제 품목 크게 나누자면은 뭐 조미김, 그리고 살짝 구운 김, 그리고 김자반, 크게는 세 품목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너무 먹고 싶다. 이 얘기만 해주실 게 아니고 그냥 좀 이제 김을 맛보면 안 될까요? 와, 저 김부자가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빨리 먹어봐야겠어요. 여기서 가장 잘 나가는 김이 어떤 거예요?
저희 공장만의 특색 있는 김이 있는데 숯불김이라고, 진짜 어렸을 때 뭐 어머니가 할머니가 기름 소금 재어서 숯불에 구워진 맛.
그 정도예요?
예.
당장 먹어야겠어요.
한번 드셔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우와, 냄새 봐. 오늘 나의 밥과 함께 밥 한 공기에 싸서. 오. 음! 와, 이거 다른 반찬 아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밥도 없어도 돼. 이것만 있어도 돼. 와, 와. 아니, 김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봐요. 블루베리 김도 있고요. 아까 그 말했던 아보카도 김. 그리고 곱창김, 오미자김, 뭐 브라질너트. 와, 진짜 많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어, 네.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제가 이 밥이 모자라서 더 먹고 싶었는데.
아유, 오늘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제가 드시라고 한 박스를 드릴게요.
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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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광천김 없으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헤이!
헤이!
<laughs>